반갑습니다. 재미있고 쉽게 배우는 성경 공부 박보준 목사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죠. 바쁘다는 핑계로, 아니 게을러서 자주 못 올렸는데 이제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기독교 교육에 대해서 함께 좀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기독교 교육하면 상당히 광범위합니다. 신학교에서도 또 이 기독교 교육과가 있을 정도로 기독교 교육은 그 내용이 방대한데, 우리가 오늘은 개론적인 그러한 내용을 잠깐 살펴보고 다음에 또 기독교 교육 추가로 또 한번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료를 올려드릴 텐데요. 그 자료를 참고하시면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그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기독교 교육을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교육이 뭔가에 대해서 함께 좀 같이 나눠야 되는데요. 우리가 교육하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동양의 교육 또 서양의 교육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약간 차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동양에서는 처음으로 교육이라는 말을 사용한 사람이 우리가 잘 아는 맹자입니다. 그래서 맹자가 군자가 가진 세 가지 즐거움이 뭔가 그랬을 때 부모, 형제가 무탈한 것, 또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삶, 또 하나는 영재를 얻어서 가르치는 것이다. 이러면서 교육에 대해서 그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한문으로 교육이라고 하면 그 육자는 뭐 양육하다, 기르다 그런 육자잖아요. 근데 이 교자를 보면 뭐 여러 가지 좀 해석이 있는데 뭐 매를 들어서 가르친다 이런 뭐 해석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큰 의미로 보면 전통을 전수한다는 그런 의미가 이 단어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르친다는 건 뭐냐, 교육이라는 게 뭐냐, 말 그대로 이전의 것, 문화, 전통, 생활, 풍습, 언어 이런 것들을 계속 전수하는 것이 바로 교육이다라는 거죠. 우리 한국에서의 교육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한글에서 가르치다라는 단어, 그 어원을 보면 갈다 또는 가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온 여러 의미처럼 연마하다, 또 뭐 나누다 뭐 이런 뜻이 있고요. 또 치다라는 말은 뭐 다듬다, 이렇게 잘라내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갈다와 치다가 합쳐져 가지고 시비를 판단하고 나쁜 것을, 거친 것을 착하고 아름답게 연마하고 만들어내는 것. 이렇게 한글로는 우리가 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볼 때 이 동양에서의 교육은 교사가 학생을 가르치는 그런 의미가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학생을 변화시키고 또 그에게 정보를 주고 그래서 깨달음을 주고 변화시키는 이런 의미가 동양의 교육이죠. 그래서 우리가 옛날 서당을 생각하면 됩니다. 서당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선생님이 학생들 회초리 들고 외우도록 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서양의 교육은 조금 다릅니다. 이제 서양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우리가 영어로 education이라는 단어를 쓰죠, 교육을. 근데 이 education의 그 분석을 보면 이 자가 밖으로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educare가 밖으로 드러내다, 나타내다, 이제 이런 의미가 그 안에 이끌어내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밖으로 다 끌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서양에서 말하는 교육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플라톤이 산파, 교사는 산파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산파가 뭡니까? 말 그대로 누가 아기를 낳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그 아기를 산파가 꺼내주잖아요. 그렇죠? 그처럼 교사는 그 학생에 있는, 그 사람 안에 있는 지식, 그 안에 있는 선천적인 것들을 밖으로 끌어내는 역할이 바로 교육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교육의 일반적인 이런 의미가 있죠. 이제 동양과 서양이 조금 다릅니다. 근데 우리가 또 이제 기독교 교육은 뭐냐? 이 기독교 교육이라는 것은 기독교와 교육의 합성어겠죠. 예, 그래서 기독교를 뭐 교육한다 이렇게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 사실 그것은 아주 좁은 의미이고요. 단순히 뭐 성경이나 교리나 교회 역사, 전통 이것을 가르치는 것만으로 기독교 교육이 아니라 기독교 교육을 이해할 때 이제 제일 우리에게 잘 설명해 준 게 칼빈인데, 종교개혁자 칼빈이 뭐라 그랬냐면 기독교 교육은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교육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교회를 세우셔서 신자들을 잉태하시고 성화를 이루게 하는 것. 성화라는 말 들어봤죠? 주님을 닮아가는 게 성화인데 그 교육, 기독교 교육이 바로 이 성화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너무 중요하죠. 또 기독교적 교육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조금 기독교 교육과 좀 다른데요. 기독교적 교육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기독교적인 관점으로 기독교적인 세계관 또 가치관을 이렇게 심어주는 것을 기독교적 교육이라고 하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기독교 교육도 하지만 모든 것을 기독교적으로 교육을 시키죠. 그래서 교회에서는 늘 이 기독교적인 교육을 강조를 합니다. 또 기독교적인 종교교육이라는 말도 있어요. 이것도 뭐 좀 비슷한 말이긴 한데 조금 더 이거보다는 좀 범위가 좀 더 넓죠. 그래서 종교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기독교적 종교다, 종교 교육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 이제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해놔가지고 조금 더 풀어야 되는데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교육 같지만 그 교육 안에 기독교적인 내용 또는 동물은 종교가 없잖아요. 그렇죠? 뭐 종교적인 교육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인간만이 종교성을 가지고 있고 또 인간만이 이렇게 종교적인 성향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을 기독교적으로 우리가 잘 가르치는 내용이 바로 기독교적 종교교육이다. 이렇게 이제 뭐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독교 교육을 이야기할 때 대표적인 뭐 많은 교육 사상가들이 있지만 브루노가 있습니다. 뭐 나선형 교육 이론 들어보셨죠? 그런 아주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기독교 교육을 이해할 때 세 가지 입장을 만들었습니다. 얘기했는데, 하나는 만드는 교육. 그래서 교사가 말 그대로 학생들을 가르치는 거죠. 학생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영향을 주는 신앙 공동체를 만드는 그런 어떤 교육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사가 얼마나 잘 가르쳤나에 따라서 이제 그 사람이 참된 신앙인이 되냐, 그리스도인 되냐 안 되냐를 결정하겠죠. 기르는 교육인데, 두 번째는 이 기르는 교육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학습자 중심으로 교육한다. 그래서 그 교사의 입장에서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 학습자가 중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 어떤 말까지 하냐면 교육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교육이다, 뭐 이런 말을 하기도 하는데, 그 교사의 입장을 또 그 교육하는 사람의 그 사상을 주입시키는 게 교육이 아니라 말 그대로 학습자 스스로가 자기 안에 있는 잠재력을 꺼내서 꽃을 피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이게 바로 기독교 교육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한 가지 만남의 교육인데요. 여기서 만남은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을 말하겠죠. 또 성소와의 만남, 또 하나님의 뜻과의 만남, 뭐 이런 모든 만남을 이야기합니다. 기독교적인 만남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가르치는 것 같고 내가 깨닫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어때요? 참된 기독교 교육은 이루어질 수 없겠죠. 그래서 교사가 하는 일이 뭐냐? 바로 하나님과 만나게 해주는 게 교사라는 거예요. 거기까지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제 학습자를 가르친다는 그런 이제 이야기죠. 이런 입장에서 이제 기독교 교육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 교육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 결국 성숙한 신앙인을 만들기 위한 거죠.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그러한 자로 세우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 교육의 목적이죠. 기독교 교육의 영역이라고 하면 뭐 그것은 너무 광범위하죠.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고 또 그가 속한 공동체, 또 더 나아가서는 이 사회와 국가에 이바지하는 모든 영역 뭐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또 그 가르치는 그 내용도 교회 전통, 또 성서의 내용, 또 우리의 실천적인 삶, 모든 뭐 영역이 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서두에 기독교 교육에 대한 오해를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단순히 기독교 교육은 신학의 내용을 가르치나 성경만 가르치나 그렇지 않다고 했죠. 말 그대로 성숙한 신앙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교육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는 모든 것이 다 포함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사셨죠. 3년 반 동안 그래서 훈련시키고 교육시켜 주셨는데 그 3년 반 동안 성경만 가르친 게 아니었습니다. 말 그대로 삶의 모든 영역을 다 가르치셨잖아요. 모범을 보이시고. 이게 바로 기독교 교육이다라는 것입니다. 기독교 교육에서 참 중요한 게 이제 기독교 교사인데요. 그 교사의 자질과 역할, 너무나 중요하죠. 그래서 이 교사가 어떤 교사냐에 따라서 그 학생이 달라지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바로 그 제자를 삼는 사람이 교사잖아요. 그래서 기독교 교사의 자질, 또 누가 기독교 교사가 되어야 하는가, 그 역할이 뭔가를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게 보니까 영적인 자질이 필요하다 그랬습니다. 말 그대로 영적인 인식이 있고 또 영적으로 깨어있고 또 영적으로 늘 살아있는 그런 교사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죠. 또 그리스도의 주권을 인정하고 성령 충만해야 된다. 또 종말론적인 시각을 가진 교사여야 된다. 종말론적이라는 의미는 마지막 심판의 때 또 종말의 때가 있잖아요. 그것을 늘 기억하면서 이 땅에서 맡겨진 사명과 소명을 감당하는 그런 삶이 이제 종말론적인 삶이잖아요. 그런 시각을 가진 자가 교사가 되어야 한다.
또 말씀 중심이어야 한다. 또 학습자 영혼을 사랑해야 된다. 또 그리스도가 중심이어야 된다 하는 것이 교사의 자질입니다. 기독교 교사의 역할이 뭐냐? 리더로서의 역할, 멘토로서, 상담자로서의 역할, 그렇죠? 또 산파로서의 역할. 말씀드린 것처럼 아기를 낳는데 산파가 필요하잖아요. 끄집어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그런 것들을 끄집어내서 꽃을 피우게 하는 게 바로 이 교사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또 커뮤니케이터로서의 역할, 서로 이렇게 연결해주고 소통할 수 있는 통로가 되는, 다리가 되는, 또 스토리텔러로서의 역할. 그래서 이야기를 잘 해줘서 흥미를 유발하고 또 그 지식을 쌓을 수 있도록 상담가로서의 역할, 또 해방자로서의 역할. 해방자는 뭡니까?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라고 할까요? 세상으로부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가르쳐 줘야죠. 도리어 요즘에는 아이들은 학교에서나 이렇게 친구들 만났을 때 그리스도인이라는 거를 자기 교회 다닌다는 걸 숨긴다는 거예요. 사실 기독교 교육이 잘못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에게 기독교 교육을 잘해야 그 아이들이 이 땅에서 늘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교사의 역할이 참 중요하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뭐 간단하게 기독교 교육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이 기독교 교육을 통해서 기독교의 건강한 기독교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다 기독교 교사입니다. 기독교 교육을 내가 배워야 되지만 또 가르치는 교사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내가 교사로 부름받았다 하는 생각을 늘 하시고, 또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아직도 신앙이 약하고 어린 우리 이웃들, 성도들, 그들에게 참된 주님의 말씀을 잘 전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